3월 29일 오늘의 꽃에 대해서 꽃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오늘은 나무 꽃을 한번, 우리 주변에 있는 나무 꽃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요거는 재래종 살구나무입니다. 살구나무 꽃 한번 클로즈업 해 볼게요. 벚꽃보다 아마 더 아름다울 겁니다. 이게 살구꽃이 더 탐스럽죠. 복숭아꽃, 살구꽃의 살구꽃입니다. 복숭아꽃은 지금 아마 꽃망울이 맺히고 있을 겁니다. 가까이 클로즈업하여 찍어보는 영상입니다. 수술이 밖으로 돌출되는 게 상당히 아름다운 꽃입니다. 탐스럽고 복스럽고 아름다운 꽃, 살구꽃입니다. 복숭아나무 꽃입니다. 복숭아나무 꽃이지만도 정식 명칭은 복사꽃입니다. 복사꽃, 복사나무라고 합니다. 복숭아나무를. 잎과 꽃이 같이 피는, 동시에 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며칠 후면은 아마 이 복사꽃도 활짝 필 것 같습니다. 아로니아가 꽃망울을 지금 머금고 있는 모습입니다. 아로니아. 잎과 꽃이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. 매화꽃입니다. 이 매화꽃인데 이런 청매실입니다. 청매실나무의 꽃입니다. 좀 빈약하죠?
예, 이 녀석들도 매실꽃입니다. 매화나무의 꽃입니다. 왕매실입니다. 품종이. 꽃이 청매실에 비해서 많이 크고 많이 달렸습니다. 탐스럽게. 예, 이 두 그루는 왕매실입니다. 이곳은 날씨가 서울보다도 또 좀 늦습니다. 꽃의 개화 시기가. 그래서 이 매화꽃과 살구나무 꽃이 거의 같은 시기에 피어납니다. 다른 곳은 뭐 벌써 다 매화가 졌겠죠. 이 하얀색의 꽃은 자두나무입니다. 자두나무는 꽃의 색이 흰색입니다. 흰색. 이제까지 제가 텃밭에서 가꾸는 유실수의 꽃들을 말씀드렸습니다. 보여드렸습니다. 앵도나무, 앵도꽃, 앵두나무 우물가에 나오는 노랫말에 나오는 앵두꽃.